잘 나간다. 야, 너 왜 이렇게 짖냐? 아이씨. 연습장을 갔다가 그 앞에 분이 이제 치는 거를 우연히 보게 됐는데, 어, 이렇게 보면 앞에 최소한 열 분 이상이 있죠. 어떤 분들은 연습 스윙을 하시고, 어떤 분들은 그냥 공만 막 치시고, 어떤 분들은 또 드라이버만 계속 치고 하셔요. 저는 그거를 보면서 아, 연습을 저렇게 하면은 좀 독이 되는데 라는 그런 거가 좀 보이더라고요. 그분들이 이거를 언젠간 보시지 않을까, 저런 연습 방법은 안 좋다라고 하는 거를 몇 개 말씀드려 볼게요. 정면에서 보거나 이쪽 측면에서 보면은 잘 안 보여요. 뒤에서 봐야 보이거든요. 앞에서 보면은 뭐 좀 덜 보이고 뒤에서 보면 좀 많이 보이는 게 뭐냐면, 눈썰미 좋은 사람들은 다 보이겠죠. 백스윙 올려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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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연습을 해요. 이렇게 백스윙 갔다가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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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를 해. 이, 이렇게 하체를 그냥 둬야 되는데 연습을 막, 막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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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써버린다고. 무조건 안 됩니다. 이건 하체는 그냥 어드레스 때 그 모양을 그대로 그냥 난 말뚝 박아놓은 것처럼 딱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올라가서 안 움직여야지. 다운스윙 때도 이게 그냥 그대로 있으면서 그냥 이대, 이대로 가야지. 이게 여기서 다운스윙 하는데 막 이렇게 해갖고 막 이렇게 안 해야 돼요. 당연히 공은 잘 안 가죠. 한 열 개 치면은 한 두, 두세 개? 좀 잘 가고 다 탑볼나고 막 생크나고 이런 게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아, 저거는 저 하체를 저렇게 막 다운스윙 하면서 막 이렇게 안 써야 되는데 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뭐 말씀드릴 수가 없더라고요. 어드레스를 하고 테이크백을 쭉 해서 여기서, 여기서 그냥 팔만 내려친다는 느낌으로 쳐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쳐야 돼요. 공을. 지금 공 나가는 것도 보지도 않았고 뭐 잘 갔겠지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공 맞는 느낌이 좋았으니까. 하체 뭐 이렇게 쓰는 거 안 해야 되고, 어, 다시 한번 쳐볼게요. 스윙은 이렇게 하면 쭉 가면 지, 내가 그냥 보게 돼 있어요. 이 공 날아가는 거를. 지금도 공 치고 쭉 가고 이렇게 돌려보니까 저 그물에 맞는 모양만 딱 보였습니다. 두 번째, 이것도 하체랑 비슷한 건데 테이크백을 할 때 이렇게 이렇게 돼요. 근데 칠 때 확 일어나는 거야. 나 이거 흉내도 못 내겠더라고. 근데 이렇게 되면서 이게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뒷땅도 많이 나고 막, 근데 정타 맞으면 또 어마어마하게 <laughs> 날아가요. 근데 이렇게 하시더라고. 그러니까 테이크백을 할 때 몸이 내려갔다가 여기서 이렇게 치는데, 야, 과연 필드 가서 트러블샷에서 저런 스윙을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드는 거죠. 테이크백을 할 때 몸이 내려가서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친다라고 하는데 발이 불안하면 이거는 될 수가 없거든요. 테이크백을 할 때 이게 이렇게 들리고 뒤꿈치가 이렇게 들렸다가 그대로 놓기는 하는데 확 일어나고 하니까 몸도 이렇게 되고 다리도 막 이렇게 되고 하니까 미스 샷 날 확률이 많죠. 세 번째 유형은 이 왼손, 왼손을 잘 못 써요. 어, 왼손을 너무 못 써. 어느 정도로 못 쓰냐면, 보이나? 자, 이렇게 섰어요. 그러면 제 왼손을 잘 보세요. 왼손을. 공을 치고선 이게 이렇게 돼. 음. 자, 앞에서 보, 앞에서 얘기하면 좀 짧은 걸로 할까요? 이렇게 해서 얘기를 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이 왼쪽 손목이 뒤에서 보면은 이렇게 꺾여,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손, 손목으로 장난하는 거야. 손목으로. 손목으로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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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을 합니다. 이렇게. 이게 단점이 최대한, 그러니까 제일 먼저 보이는 단점이 뭐냐면 어깨를 안 움직입니다. 음, 팔로만 해, 팔로만. 음, 근데 약간 움직이긴 해요. 근데 어쨌든 이 테이크 백은요, 내가 하프 스윙, 뭐 쓰리쿼터 스윙만 한다라고 보면 이게 어깨가 구십 도가 다 돌아 있어야 돼요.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오십 미터 스윙이다. 오십 미터 스윙도 이렇게 다 돌아야 돼요. 어깨가 다 돌아야 돼. 구십 도 이상 돌아야 돼. 어, 그래 놓고 이렇게, 어, 쳐야 되는데, 오십 미터 스윙이다 그러면 대부분 다 팔로 합니다. 팔로. 어, 팔로 이렇게. 그럼 탑볼 나잖아. 팔로만 하고 손목이 너무 이렇게 이렇게 꺾여요. 어, 이렇게 꺾여, 손목이. 그러니까 남들 보면 클럽이 이렇게 휙휙 간단 말이죠. 휙휙 가니까 어, 클럽이 가네? 나도 보내야지라고 했는데 이렇게 꺾이는 거야, 손목이. 손목이 돌아갈 때 이 클럽이 가는 거는 손목이 꺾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도는 겁니다. 클럽이 맞고 공이 내려와서 맞고 이게 이 상태가 그대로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스쿠핑. 음. 이렇게 꺾이면 절대 안 돼. 손목이 왼쪽으로 절대 꺾이면 안 돼요. 딱 이렇게만 써야 돼요. 이렇게만 딱. 그 다음에 갈 때는 손목을 이렇게만 딱 쓰고, 갈 때는 얘가 이렇게 돌아서 얘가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얘가 가서 왼쪽으로 돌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맞고 쭉 이렇게 돌면 되죠. 손목이 안 꺾이잖아요. 왼쪽으로. 손목이 공이 맞고 쭉 이렇게만 돌면은 안 꺾이는데, 이거를 안, 모르, 모르고, 그러니까 레슨을 안 받으신 분이죠. 보내야지 라고 이렇게, 이렇게 꺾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꺾이면은 무조건 열려 맞고 뒷땅 나고 별짓 다 나오죠. 탕. 지금 저기도 어떤 분이 스윙을 하시, 하고 계시죠. 밑으로 찍는 느낌이 너무 약해. 봐봐, 지금 탑볼 났잖아. 홈런 나왔잖아. 홈런이 홈런.
<laughs> 웃고 있어. <laughs> 근데 보면 참 재밌겠네요. 스윙 땅. 아이고, 또 짧았다. 아유, 벙커도 못 갔네. 그러니까 저렇게 된다니까. 지금 저기 이 번 홀에 가면 좀 높은 데 꽂혀 있거든요, 핀이. 근데 그 밑에 벙커가 있고, 뭐 벙커부터 그린까지 올려치려면은 저게 뭐 한 사 미터 정도 높이 위에 있어요. 근데 그 전에 갔잖아. 먼저 친 거 홈런 나오고 지금 좀 짧고 이렇게 돼요. 왼쪽으로 스윙을 이렇게 해갖고 밀어친다라고 하면은 top ball라고 이렇게 돼요. 음. 밑으로만 이렇게 치는 거야. 밑으로만. 음. 힘을 밑으로만. 밑으로만 쓰는데 이거를 왼손으로 하는 거다. 왼손으로 내 벨트 몸 앞으로만 쓴다 라는 느낌.